본격적으로 봄벌 이제 시작됐는데, 문제는 요 겨울 동안 낮에 따뜻할 때 애들이 나와서 삼박질 되게 심하게 하는 통들이 들어들어 가끔 보면 있습니다. 그 지금 여기 요 통하고 여기 한번 보시면은 이 벌 지금 이 비가 와서 그런데 이거 바닥에 엄청나게 많이 죽습니다. 그 싸워서 죽는 거죠. 요 통도 조금 그런데 더 심한 거는 이 통이 지금 비가 와서 녹았는데 이거 보면 이게 다 지금 벌 사체입니다. 이거 보면 겨울내 이건 매일 싸웁니다. 매일. 그래서 요 놈들은 어, 요 놈하고 일단 요 두 놈을 빼버립니다. 빼버리면은 아마 요, 요 통이랑 저 통이랑 요 세 통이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싸우는 것 같고, 벌도 좀 제법 많이 줄었어요. 여기서 어, 앞으로 이제 날이 따스해지면은 어, 삼박질이 더 심하면은 이 주변에 서너 통은 그냥 거의 다 망가집니다. 그 망가지기 전에 어, 요 놈이랑 요 통 두고 요 건너통 다른 봉장, 다른 봉장에 갈 때도 조심해야 됩니다. 다른 봉장에 벌 있는 곁에 두면 또 싸움이 일어나니까.